안녕하십니까. 국민권익위원회 대변인 한삼석입니다. 2019년 3월 둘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주요 보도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4일 월요일 국민권익위 소속 청렴연수원은 5일 경기도 김포시와 안양시의회를 시작으로 반부패 청렴 특강과 현장 체험, 청렴 리더십 역량을 높이는 맞춤형 청렴 연수과정을 본격 운영합니다. 앞서 청렴연수원은 지난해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와 경상북도 상주시 의회 의원을 대상으로 두 차례의 청렴 연수과정을 시범 실시한 바 있습니다. 5일 화요일 국민권익위는 전기 공급자인 한국전력공사가 자체 과실로 정상보다 낮은 전기요금을 사용자에게 부과하다가 과소 청구된 미납액을 한 번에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함에 따라 사용자의 부담을 낮추는 개선 방안을 마련해 한국전력공사에 권고합니다. 개선안에는 과소 청구된 전기요금이 있더라도 사용자에게 추가 요금을 청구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근거를 마련하도록 하는 방안 등이 담겨 있습니다. 6일 수요일 국민권익위가 공공분야 갑질을 근절하기 위해 지난해 9월부터 익명 상담이 가능한 국민콜 110 모바일 채팅 상담 서비스를 운영한 결과 4개월간 총 512건의 익명 상담을 처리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권익위는 하루 평균 갑질 상담 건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카카오톡 채팅 서비스에서도 익명 상담이 가능하도록 올해 7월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제약회사의 리베이트 제공 행위와 어린이집 교사의 아동학대 행위 등을 신고한 공익신고자 11명에게 총 1억 9,379만 원의 보상금과 포상금, 구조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들의 신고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환수한 금액은 9억 4,045만 원에 달합니다. 7일 목요일 국민권익위는 낮 기온이 높아지는 봄철을 맞아 2016년부터 3년간 매년 2월에서 4월까지 민원정보 분석 시스템에 수집된 봄철 안전 관련 민원 527건의 분석 결과를 발표합니다. 민원 분석 결과 노면의 파인 곳이나 내려앉은 도로 등 도로 시설물을 관리해달라는 민원이 38.9%로 가장 많았고, 낙석이나 토사 붕괴 등의 우려가 있는 급경사 언덕을 관리해달라는 민원이 24.5%로 뒤를 이었습니다.
8일 금요일 국민권익위는 체육 분야 보조금 횡령 등을 신고한 부패 신고자 7명에게 총 6,907만 원의 보상금을 지급했습니다. 이들의 신고로 공공기관이 회복한 수입액은 3억 9,470만 원에 달합니다. 이와 함께 국민권익위는 부패 취약 분야에 대한 심층적 진단과 처방을 원하는 문화체육관광부, 한국환경공단 등 24개 기관을 대상으로 청렴 컨설팅을 실시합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배포되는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